안녕하세요, 루크플러스입니다. 오늘의 해외 직구 핫딜 정보 모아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저는 호주에 살고 있는데 현재 코로나 바이러스 한두 명 나오면서 호주 전체 락다운 되면서 이발할 타이밍을 놓쳐서 미용실이 전부 다 닫아버리는 바람에 당분간 이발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조금 지저분한 모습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고, 보통 주말에는 영상 올려드리지 않는데 아무곳도 나갈 수 없기 때문에 내일도 그리고 내일 모레도 영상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아래쪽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직구정보통 채널 처음이신 분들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해두시면 세일 정보 놓치지 않고 받아볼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직구정보 세일 정보를 매일 올려드리고 있는 루크플러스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모든 제품의 링크는 아래쪽 설명 부분 더보기란에서 찾아볼 수 있고, 할인코드 마찬가지로 아래쪽 설명 부분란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더 빠른 직구정보 사이즈 팁, 직구 후기 등 네이버 직구정보통 카페 들어오시면 다양한 세일 정보 영상 올라오기 두 시간 정도 전에 미리 받아볼 수 있고, 직구 관련된 여러 질문 남기고 답변도 받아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구입하는 모든 제품의 리뷰는 루크플러스 유튜브 채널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더 이상 직구정보통 유튜브 채널에 올려드리지 않고 있습니다. 위쪽 카드 클릭하셔가지고 확인해주시고 구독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해외 직구 핫딜 정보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호주 뉴발란스 공식 홈페이지 확인해보시면 뉴발란스 삼이칠 인기 색상들 전부 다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전부 다 십오 퍼센트 세일도 돼서 언다이드 색상 보여드리고 있는 이 제품은 하나도 염색하지 않은 원래 처음 그대로의 모습의 삼이칠 제품 만나볼 수 있습니다. 보여드린 이 제품 resell가 붙어서 구입하는 제품이기 때문에 빠르게 구입하셔야 되고, 동일한 제품 이전에 리뷰한 영상도 올려드린 적 있습니다. 위쪽 카드 클릭하셔가지고 확인해보시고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약간 푸른빛이 도는 그런 제품인데 실제로 보면 색상 훨씬 더 이쁘니까 빠르게 들어가서 확인해 보셔야 되고, 여성 제품으로 출시된 제품이기 때문에 여성 사이즈로 나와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유에스 텐 사이즈 같은 경우는 이백칠십 밀리미터 또는 이백육십오 밀리미터 정도 신으시면 딱 맞는 제품이니까 들어가서 둘러보시면 되고, 보여드린 이 제품 호주 달러 백오십 불 판매되고 있는데 십오 퍼센트 할인 코드도 있기 때문에 계산해보시면 백이십칠 불까지 가격 떨어지고 호주 달러 백이십칠 불 계산해보면 십만 칠천 원 정도 구입 가능합니다. 아주 저렴하게 제품 만나볼 수 있고, 보여드린 이 사이트 직접 배송은 되지 않기 때문에 호주 배송대행지 통해서 미화 백오십 불 호주 달러로는 이백 불입니다. 미국 달러 올라가면서 호주 달러 다시 떨어지고 있어서 이백 불 안쪽으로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붙지 않으니까 빠르게 둘러보셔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가장 인기 많은 색상이라고 할 수 있는 화이트 색상이고 문셀화이트 문빔 색상입니다. 뉴발란스 삼이칠만 검색해보셔도 뒤쪽에 문셀 화이트가 붙을 정도로 많은 분들 선호하시는 색상이고, 보여드린 이 제품 원래 가격의 두 배 정도까지 올라갔었던 제품인데 현재 백육십 불에 판매되고 있고, 마찬가지로 십오 퍼센트 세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호주 달러 백삼십육 불까지 가격 떨어지면서 십일만 오천 원에 구입 가능합니다. 마찬가지 여성 사이즈로 출시된 제품이니까 빠르게 둘러보셔야지 되고, 그리고 스타우드 삼이칠 제품 같은 경우도 다른 나라 어디에서도 재고 찾아볼 수 없는데 호주 사이트에 다양한 사이즈 남아있으니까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양한 뉴발란스 삼이칠 색상들 들어와 있습니다. 이전에 없었던 인기 색상들 여러가지 들어와 있어서 많은 분들 둘러보고 계시니까 빠르게 확인해 보셔야 되고, 그리고 스타우드 오칠사공 제품 같은 경우도 재고 어디서도 찾아볼 수 없는데 보여드린 이 사이트에 사이즈 다양하게 남아있으니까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요번에는 삼이칠 제품보다 보여드리고 있는 오칠사공 색상 이뻐서 요 제품 많이들 구입하시는 제품이니까 들어가서 둘러보시면 되고, 요 제품도 요즘에 많이들 구입하시는데 이백이십 불 호주 달러로 판매되고 있고, 마찬가지로 장바구니에 담으면 백팔십칠 불까지 이렇게 십오 퍼센트 세일되기 때문에 현재 십오만 팔천 원 구입 가능하고 관부가세 내지 않고 받아볼 수 있습니다. 보여드린 색상 외에도 이공공이 다양한 색상의 제품들 판매되고 있으니까 들어가셔가지고 확인해보시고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코글스입니다. 코글스 사이트 다양한 신상 제품들 이십 퍼센트 세일되고 있으니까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여러 할인코드 있으니까 아래쪽에 할인코드 전부 다 입력해보시고 가장 저렴한 할인코드 이용하셔가지고 구입하시면 되겠습니다. 보여드린 코글스 사이트 영국에 위치한 명품 편집샵으로 세팅 부분 클릭하셔서 한국 설정 그리고 유나이티드 킹덤으로 설정하시고 currency는 케이알, 엔오케이 노르웨이 환율로 보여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다른 나라 환율로 변경 가능한데 환율을 변경할 때마다 가격이 조금씩 변동되니까 참고하시고 구경해보시면 되고, 보여드린 이 사이트 미화 백오십 불 넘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발생하는데 제품 이엠에스로 보내주기 때문에 관부가세 복불복입니다. 대부분의 분들 관부가세 부과되지 않고 받아보고 계시니까 참고하시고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미 제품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맨투맨 같은 경우 이십 퍼센트 세일 적용받아서 구입 가능합니다. 요번에 신상으로 전부 다 들어온 제품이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이십 퍼센트 세일 받으시면 천사백오십이 크론에 판매되고 있는데 십구만 원 구입할 수 있는 금액이고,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후디 같은 경우도 신상으로 들어와서 사이즈 전부 다 있고 이십이만 원 정도 구입 가능하기 때문에 요런 제품들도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미 제품들 다양한 신상 제품들 전부 다 이십 퍼센트 세일 받아서 구입 가능합니다. 들어가셔가지고 둘러보시면 되고, 그리고 메종키친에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그레이 폭스 맨투맨 십오만 원 정도 구입 가능하고, 메종키친의 제품들도 전부 다 이십 퍼센트 세일되기 때문에 여러가지 반팔 티셔츠, 더블 폭스헤드 제품이라든지 다양한 제품들 저렴하게 구입 가능하니까 마찬가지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랄프로렌 폴로 제품들도 다양한 제품들 세일되고 있고 신상으로 들어온 제품들 이십 퍼센트 세일 가능하고, 그리고 아크네 스튜디오 제품들도 확인해보시면 후디 종류라든지 비니, 반팔 티셔츠도 다양하게 판매되고 있고, 아래쪽으로 내려보시면 페어뷰 맨투맨 종류들도 이십 퍼센트 세일 받아서 저렴하게 구입 가능하니까 들어가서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계산해보시면 이십만 원 살짝 넘어가는 금액이고 관부가세 잘 부과되지 않기 때문에 아주 저렴한 금액에 구입 가능합니다. 이십 퍼센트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골든구스 제품이라든지 메종 마르젤라, 여성분들 제품 같은 경우는 이자벨 마랑, 가니, 탐브라운 등 다양한 제품들 만나볼 수 있으니까 들어가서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향수라든지 향초 종류들 이십이 퍼센트 세일되고 있으니까 요 페이지도 확인해보시면 되고, 그리고 세일되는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현재는 최대 칠십 퍼센트 세일되고 있어서 세일되는 폭이 커져 있으니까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도 둘러보시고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코글스 사이트 이전에 직구하는 영상 올려드린 적 있습니다. 위쪽 카드 클릭하셔가지고 확인해보시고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미국 라코스테 공식 홈페이지입니다. 칠월 사일 독립기념일 맞아서 할인율은 동일합니다. 최대 오십 퍼센트 세일되고 있는데 세일되는 제품들 다양하게 추가되었고 미국 배송대행지까지 무료 배송해주고 있으니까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보여드린 이 사이트 아이피 우회 접속하시는 거 추천드리고 만약에 결제되지 않는 분들은 아마존페이로 결제하시면 결제 잘 된다고 하니까 들어가서 둘러보시면 되고 남성 제품들 세일되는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이전보다 세일폭 커져 있으니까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찬가지 여성 제품들도 요즘에 굉장히 인기 많은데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세일되고 있고 세일되는 제품들 다양하고 이전보다 세일폭도 커져 있으니까 들어가서 둘러보시고 들어가서 둘러보시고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이백 불 넘지 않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붙지 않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미국 클럽모나코 공식 홈페이지 추가 사십 퍼센트 할인 다시 돌아왔습니다. 세일되는 제품들 추가적인 사십 퍼센트 세일되고 있고 그리고 이전에 전부 다 품절됐었던 요런 맥코트 종류들도 사이즈 전부 다 채워져 있으니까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보여드린 이 사이트 한국 직접 배송은 불가능하기 때문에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이백 불 넘지 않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붙지 않습니다. 현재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맥코트 백구십구 불에 판매되고 있는데 백십구 불 정도 구입 가능해서 십삼만 원 정도 만나볼 수 있고 관부가세 없고 배송대행지 비용만 추가하시면 되기 때문에 십오만 원 정도 구입 가능합니다. 말도 안 되는 초특가로 판매되고 있으니까 들어가서 확인해 보시면 되고 한국에서 동일한 제품 구입하시려면 사십만 원 돈 주셔야 되는 제품이기 때문에 아주 저렴하게 제품 만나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가디건 같은 경우도 구십구 불 판매되고 있는데 마찬가지 사십 퍼센트 세일되면서 육십 불 정도면 구입 가능하고 그리고 남성 제품 세일 페이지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이렇게 New Markdown이라고 적혀져 있는 제품들, 이전에 세일되지 않던 제품들 새롭게 추가된 제품들이니까 들어가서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양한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고 마찬가지 여성 제품들도 세일되는 제품들 추가 사십 퍼센트 세일되기 때문에 초특가의 제품 만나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에센스입니다. 에센스 파이널 세일 최대 칠십 퍼센트 세일되고 있는데 세일되는 제품들 어저께와는 조금 다르게 제품들 모아봤습니다. 하지만 스톤아일랜드 제품들은 빼놓고 소개를 해드릴 수가 없습니다. 가격이 워낙 좋기 때문에 빠르게 둘러보셔야 되고 저 같은 경우 맨 아래쪽 부분 미국 설정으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미국 설정으로 설정하시게 되는 경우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이백 불 넘지 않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붙지 않고 한국으로 설정 변경하시게 되면 한국 직접 배송 가능하고 관부가세 전부 다 사이트 내에서 납부하시고 받아볼 수 있습니다. 나라 설정 비교해보시면서 가격 저렴한 곳으로 보내서 받아보시면 되고 스톤아일랜드 제품 같은 경우는 신상 나와도 거의 변함이 없기 때문에 요런 긴팔 티셔츠 현재 관부가세 안쪽으로 떨어져서 구입 가능한데 다음 여름 시즌이 될 때까지 요런 긴팔 종류들 세일 나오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들어가서 확인해보시는 거 추천드리고 현재 보여드리고 있는 요 제품 라지 사이즈까지 남아있고 저렴한 금액에 만나볼 수 있습니다. 흰 색상 맨투맨 백구십팔 불 그리고 그레이 색상 맨투맨 이백 불 판매되고 있는데 관부가세 내지 않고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받아보시면 되고 아시다시피 스톤아일랜드 맨투맨 같은 경우는 관부가세 떨어지는 경우 거의 없기 때문에 지금 들어가서 확인해보시면 되고 스톤아일랜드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여러가지 후디 종류라든지 바지 종류들도 다양한 제품들 판매되고 있고 자켓 종류, 파카 종류 다양한 제품들 세일되고 있으니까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굉장히 이례적으로 제품들 많은 겁니다. 스톤아일랜드 이번 기회 놓치시면 언제 이런 기회 올지 모릅니다. 빠르게 둘러보셔야지 되고, 그리고 준지 제품들 가격 초특가로 떨어져 있는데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후디 같은 경우 백십구 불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미디움 사이즈만 남아있으니까 빠르게 둘러보셔야지 되고, 보여드린 이런 제품들 원래 사십만 원 돈 하는 제품인데 십삼만 원 정도 구입 가능해서 저렴한 금액에 구입 가능합니다. 그리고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반팔 티셔츠 같은 경우 백 불 조금 넘는 금액에 판매되고 있어서 십일만 원, 십이만 원 정도 만나볼 수 있고, 이런 제품들도 원래 정가 삼십만 원 돈 되기 때문에 아주 저렴하게 제품 만나볼 수 있으니까 준지 제품들 여러가지 판매되고 있습니다. 확인해보시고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나이키 제품들도 다양한 제품들 판매되고 있는데 나이키 엠 육십오 보여드리고 있는 이 제품 칠십 불 판매되고 있어서 칠만 원대 구입 가능하고, 이렇게 많은 세일되는 파이널 세일 제품은 교환이라든지 환불 불가능하다는 점 참고하시고 구경해보셔야지 되겠습니다. 나이키 스투시 콜라보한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후디 형태의 패딩인데 보여드리고 있는 이 제품 이백 불 안쪽으로 떨어져서 저렴한 금액에 구입 가능합니다. 마찬가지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고, 나이키 제품들도 다양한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습니다. 여러가지 운동화 종류라든지 다양한 제품들 판매되고 있으니까 둘러보시면 되고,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세일 폭이 큰 순서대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여드리고 있는 모든 제품 아무거나 이렇게 클릭해서 보여드리면 전부 다 칠십 퍼센트 최대 세일 받을 수 있는 제품들 순서대로 보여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그렇기 때문에 아래쪽으로 내려보시면 세일되는 페이지 삼백구십 페이지 정도 되는데 삼십 페이지, 사십 페이지까지 칠십 퍼센트 세일되고 있어서 초특가에 판매되는 제품들 순서대로 보여드리고 있으니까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찬가지 여성 제품들 칠십 퍼센트 세일되는 제품들 순서대로 보여드리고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그리고 핸드폰 케이스라든지 여러가지 액세서리, 화장품 등 다양한 제품들도 저렴하게 판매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 칠십 퍼센트 세일되는 제품들 순서대로 보여드리고 있으니까 들어가셔가지고 둘러보시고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미국 자디겐 볼테르 최대 오십 퍼센트 파이널 세일 시작됐고, 그리고 신규 고객으로 가입하시게 되는 경우 십 퍼센트 추가 세일도 받아서 구입 가능합니다. 한국 직접 배송 불가능하고 미국 배송 대행지 통해서 제품 받아보셔야지 되고, 최종 세일된 금액이 이백 불 넘지 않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붙지 않으니까 참고하시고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들어가서 확인해보시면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맨투맨 백이십사 불 판매되고 있는데 십 퍼센트 추가 세일 받으시면 십만 원 조금 넘는 금액으로 구입 가능하고, 뒤쪽 부분 보시면 자디겐 볼테르 이쁜 프린트 되어 있는 그런 후디입니다. 들어가서 둘러보시면 되고, 그리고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셔츠 같은 경우도 아주 이쁜 제품 많은 세일돼서 백오십 불 정도 판매되고 있고 추가 십 퍼센트 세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들어가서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야상 종류라든지 이쁜 제품들 다양하게 판매되고 있고 파이널 세일 제품들이기 때문에 가격 초특가로 좋습니다. 마찬가지 여성 제품들 요런 청자켓 백구십구 불 판매되고 있고 추가 십 퍼센트 세일 받으시면 백팔십 불 정도면 구입 가능합니다. 자디겐 볼테르 브랜드 같은 경우는 특히 여성 제품들 많이들 구입하시는데 아주 저렴한 금액에 추가 십 퍼센트까지 세일 받을 수 있어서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들어가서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폴스미스 공식 홈페이지입니다. 세일되는 제품들 할인폭 변경되면서 모두 다 반값에 구입 가능합니다. 세일 제품들 최대 오십 퍼센트가 아니라 모든 제품 오십 퍼센트로 변경됐으니까 둘러보시면 되고, 폴스미스 공식 홈페이지는 한국 설정으로 보시는 경우 한국 직접 배송, 무료 배송되고 관부가세 전부 다 포함되어 있는 금액으로 보여지니까 참고하시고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런 폴로 셔츠라든지 반팔 티셔츠 한 개를 구입하더라도 무료 배송 받을 수 있고 보여드린 금액 최종 금액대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이전에는 세일되지 않던 지브라 로고 제품들 다양한 제품들 판매되고 있는데 전부 다 오십 퍼센트 세일 받아서 구입 가능합니다. 티셔츠 삼만 원대 구입 가능하고 엊그저께까지만 해도 맨투맨 십만 원 이상 됐었는데 아주 저렴한 금액에 판매되고 있고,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스웨터 종류들도 칠십오 불에 판매되고 있고 다양한 제품들 초특가로 판매되고 있으니까 들어가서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지브라 로고 제품들만 현재 보여드리고 있는 거고, 남성 제품들 세일 전체 페이지 확인해 보시면 여러가지 티셔츠 종류들 전부 다 오십 퍼센트 세일되고 있고, 구두 종류라든지 정장 종류들도 전부 다 오십 퍼센트 세일돼서 반값에 전부 다 구입 가능하니까 들어가서 둘러보시면 되고, 마찬가지 여성 제품들도 모든 제품들 반값에 구입 가능해서 저렴하게 제품들 만나볼 수 있으니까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디에스더블유라는 미국에 위치한 신발을 전문적으로 판매하는 사이트이고, 구찌 스니커즈 종류들 다시 이십오 퍼센트 세일돼서 저렴하게 구입 가능합니다. 세일 종료된 다음에 나중에 문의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구찌 제품 같은 경우는 세일되는 경우가 잘 없기 때문에 이렇게 세일 나올 때 놓치시면 안됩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다양한 제품들 전부 다 세일되는 금액에서 추가 이십오 퍼센트 세일되고 있는데 할인 코드 없고 장바구니에 담으면 보여드리고 있는 에이스 스니커즈라든지 구찌 라이톤 제품들도 다양한 제품들 판매되고 있는데 전부 다 세일 적용받아서 구입 가능합니다. 요런 로퍼 종류들도 세일받아서 구입 가능하니까 들어가서 둘러보시면 되고, 현재 오백 불 정도 판매되고 있는데 장바구니에 담은 모습 보여드리면 구찌 에이스 스니커즈 같은 경우는 이백구십구 불 구십구 센트까지 가격 떨어집니다. 관부가세는 전부 다 내셔야 되는 금액입니다. 참고하시면 되고, 만약에 삼백 불 계산해서 보여드리면 곱하기 일 점 이삼 하면 이십삼 퍼센트 붙은 금액 삼백칠십 불 정도 되고, 배송대행지 비용 신발 종류들 대략 십오 불 정도만 추가하시면 되기 때문에 삼백팔십사 불이 최종 금액 돼서 사십삼만 원 정도 구입 가능합니다. 구찌 라이톤 같은 경우도 요번에 가격 굉장히 좋습니다. 삼백칠십오 불에 판매되고 있는데 마찬가지 계산해서 보여드리면 대략 오십사만 원 정도 구입할 수 있는 금액이니까 들어가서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보여드린 요런 제품들 백만 원 돈 주셔야 되는 제품들이기 때문에 저렴하게 만나볼 수 있고, 마찬가지 로퍼 같은 경우도 오십사만 원 구입 가능하니까 들어가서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구찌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다양한 제품들 만나볼 수 있습니다. 방금 보여드린 제품 외에도 에이스 스니커즈 다양한 제품들 판매되고 있고 여러가지 구두 종류들 판매되고 있으니까 들어가셔가지고 확인해보시고 이십오 퍼센트 세일 받아서 구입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마도 독립기념일 맞아서 나온 세일이기 때문에 이번 주 주말까지만 세일되고 바로 종료됩니다. 참고하시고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미국 비어텐 공식 홈페이지 사이트 전체 이십오 퍼센트 세일되고 있고 백이십오 불 이상 구입하시게 되는 경우 여러 무료 증정품들 증정해주고 있어서 가치로 환산하면 백사십사 불어치 무료로 증정해주고 있습니다. 세일도 받고 여러가지 증정품도 받을 수 있는 좋은 기회니까 들어가서 둘러보시면 되고, 보여드린 이 사이트 한국 직접 배송 불가능하기 때문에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제품 받아보셔야지 되는데, 화장품 종류는 백오십 불 넘지 않아야지 관부가세 붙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백이십오 불 이상 구입하시고 백오십 불 아래로 구입하시면 보여드리고 있는 모든 증정품들 받을 수 있어서 구입한 금액보다 더 많은 증정품들 받을 수 있으니까 빠르게 둘러보셔야지 되겠습니다. 보여드린 요 세일도 곧 종료될 것으로 보이니까 들어가서 둘러보시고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미국 락포트 공식 홈페이지 세일되는 제품들 추가 이십 퍼센트 세일되고 있습니다. 할인 코드는 아래쪽 설명 부분란에서 찾아볼 수 있고, 마찬가지 칠월 사일을 겨냥해서 나온 세일이기 때문에 이번 주말까지만 세일하고 세일 종료됩니다. 참고하시면 되고, 락포트 제품 같은 경우는 발편한 구두로 잘 알려져 있는 브랜드이고, 그렇기 때문에 부모님 선물용으로도 많이들 구입해 주시고 오래 서 계셔야지 되거나 편한 구두 찾으시는 분들이 많이들 구입하시는 그런 브랜드입니다. 현재 들어가서 확인해 보시면 이미 많은 세일되고 있는 제품들 추가 이십 퍼센트 세일되면서 대략 사만 원, 오만 원 정도의 여러가지 구두 종류들 만나볼 수 있으니까 둘러보시면 되고, 보여드린 요런 제품들 사십오 불에 판매되고 있는데 삼십육 불까지 떨어지면서 딱 사만 원 정도 구입할 수 있는 제품들도 있습니다. 한국에서 구입하시려면 한 켤레에 십오만 원, 이십만 원 돈 주셔야 되는 그런 제품들이기 때문에 대략 칠십 퍼센트 정도 세일된 금액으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이백 불 넘지 않게 구입하시면 되니까 들어가서 둘러보시면 되고, 마찬가지 여성 제품들 다양한 제품들 많은 세일되고 있는 금액에서 추가 이십 퍼센트 세일돼서 저렴하게 제품들 만나볼 수 있으니까 들어가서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미국 코스 공식 홈페이지 그리고 독일 코스 공식 홈페이지 같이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미국 코스 공식 홈페이지부터 확인해보시면 마찬가지 칠월 사일 독립기념일 기념해서 세일되는 제품들 추가 이십 퍼센트 세일되고 있습니다. 파이널 세일되는 제품들이기 때문에 최대 칠십 퍼센트까지 세일되는 제품들 추가 이십 퍼센트 세일되기 때문에 초특가의 제품들 판매되고 있습니다. 세일되는 금액의 추가 이십 퍼센트가 최종 세일되는 거기 때문에 제품들 저렴하게 구입 가능합니다. 들어가서 둘러보시면 되고, 마찬가지 여성 제품들도 파이널 세일되는 제품들 추가 이십 퍼센트 세일돼서 저렴하게 제품들 만나볼 수 있으니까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가격은 현재 미국 사이트가 훨씬 더 저렴한데 제품들은 독일 사이트에 훨씬 더 많기 때문에 독일 사이트 같이 구경해보시면 되고, 독일 사이트도 최대 칠십 퍼센트 세일되고 있는 제품들 추가 십 퍼센트 할인 코드 있어서 저렴하게 구입 가능하니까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래쪽 링크 클릭하셨는데 다른 나라 공식 홈페이지로 이동되는 경우 여기 쇼핑 to 부분 클릭하신 다음에 Germany English 부분 클릭하시면 독일 사이트 영어로 찾아볼 수 있고, 방금 보여드린 미국 코스 공식 홈페이지는 United States 클릭한 다음에 그 다음에 아래쪽 링크 클릭하셔야지 제가 방금 보여드린 세일 페이지로 전부 다 이동되니까 참고하시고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독일 사이트 같은 경우는 미국 사이트보다 제품이 훨씬 더 많습니다. 어저께부터 계속해서 제품들 추가되고 있으니까 새로운 세일되는 제품들 확인해 보시면 되고, 마찬가지 여성 제품들 다양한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고 세일되는 금액에서 추가 십 퍼센트 세일되고 있고, 독일 배송대행지 통해서 미화 백오십 불 넘지 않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도 따로 붙지 않으니까 들어가서 둘러보시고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마지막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타미힐피거 미국 공식 홈페이지고 현재 백 불 이상 구입하시게 되는 경우 사이트 전체 사십 퍼센트 세일되고 있습니다. 신상 제품들, 세일되는 제품들 전부 다 추가적인 사십 퍼센트 세일되고, 그리고 지금 보여드린 요 페이지 들어가신 다음에 뉴스레터 구독하시게 되면 이십 퍼센트 추가 할인 자동으로 됩니다. 요거 중복 적용되기 때문에 이미 세일되는 제품들 확인해보시면 지금 보여드린 금액에서 추가 사십 퍼센트, 그 금액에서 또 이십 퍼센트 세일됩니다. 초특가의 제품들 만나볼 수 있으니까 들어가서 둘러보시면 되고, 세일 페이지도 여러가지로 나눠져 있는데 현재 보여드리고 있는 페이지는 New to sale, 그러니까 새롭게 세일에 추가된 제품들입니다. 들어가서 둘러보시면 되고, 그리고 파이널 세일되는 제품들도 있는데 여기에 있는 제품들은 가격이 초특가로 좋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레인 자켓 같은 경우 현재 오십팔 불 판매되고 있는데 추가적인 사십 퍼센트 이 금액에서 세일되는 거기 때문에 오십팔 불 잡고 사십 퍼센트 세일 받으시면 삼십사 불이고 곱하기 또 점팔하면 이십 퍼센트 세일되면서 이십칠 불 정도면 구입 가능합니다. 이십칠 불 계산해보시면 삼만 원 정도 구입할 수 있는 금액인데 보여드린 이 제품 원래 가격 백오십 불짜리 제품이어서 십칠만 원짜리 제품을 삼만 원에 구입할 수 있는 기회니까 들어가서 둘러보시면 되고, 보여드린 제품 외에도 다양한 제품들 파이널 세일되는 제품들 확인해보시면 되고, 그리고 세일되는 제품들 뿐만 아니라 신상으로 들어온 제품들 여기 맨 부분 클릭하신 다음에 New Arrival 부분 클릭하시면 신상으로 들어온 제품들도 찾아볼 수 있는데 전부 다 백 불 이상만 구입하시면 사십 퍼센트 세일되기 때문에 신상으로 들어온 제품들도 같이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여성 세일되는 페이지 그리고 아이들 세일되는 페이지도 링크 전부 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초특가의 제품들 만나볼 수 있어서 아이들 제품들도 확인해보시고 같이 구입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해외직구 핫딜 정보는 여기까지 모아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정보가 좋은 정보 되셨다면 꼭 잊지 마시고 아래쪽 좋아요 한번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즐거운 금요일 되시고 감사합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 아래쪽에 보이는 통 클릭하시면 구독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알람 설정해 놓으시면 더 빠른 직구 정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